지구촌 추장입니다. 오늘은 의지와 의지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교육기관, 정부, 조직, 가정에서는 개인들의 원만한 사회생활을 돕는다는 허울 아래 우리가 의지적인 행동을 못하도록 은근히 가로막고 있습니다. 의지력을 고집이나 완고함으로 간주해 버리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개인의 의지는 마비되고 이 자리에 각종 신념들을 주입해서 의지는 더욱 잠들어 버렸습니다. 우리의 의지를 일깨어서 자유롭게 선택하고 행동하고 책임을 지는 원더플한 인생 여정을 꿈꾸어 봅니다. 의지란 합리적인 선택이나 결정을 내리거나 또는 자기 행동을 조절하는 힘을 말합니다. 사전적인 의미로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자신의 행동, 감정, 집중력을 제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의지력이란 의지를 발휘하는 데 필요한 자기 통제와 결단력을 말합니다. 의지와 의지력은 유전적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경험에 따라 훈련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의지를 일깨우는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훈련이 도움이 됩니다. 첫째, 삶의 일상에서 보이는 대상을 정하여 묘사하는 훈련을 해보십시오. 마치 그것이 된 느낌으로 그 느낌이 어떤지 말해보는 것이지요. 둘째, 깨어있는 의지로 행동하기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을 말하고 행동하는 연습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손을 들어 문을 열 거야 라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지요. 셋째, 의도적으로 하는 육체적인 행동을 해보기입니다. 예를 들어 스스로 행복감이 느껴질 때까지 미소를 짓기를 해보세요. 넷째, 내가 미소 지을 때까지 나는 행복하다라고 생각해보세요. 다음은 의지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첫째, 명확하고 구체적이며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우십시오. 예를 들어 매일 운동하기보다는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를 한다와 같은 목표가 좋습니다. 둘째, 장기적인 보상을 위해 단기적인 유혹을 참으십시오. 예를 들어 주말에 휴식을 위해서 티비를 보는 즐거움을 미루고 운동 및 독서를 하는 선택을 해보는 것입니다. 셋째, 자신의 의지를 시험하는 상황을 피하거나 준비하십시오. 예를 들어 돈을 절약하고 싶다면 쇼핑몰이나 인터넷 쇼핑 사이트를 방문하지 않거나 한도가 정해진 카드나 현금만 사용하도록 하세요. 한 달 사용할 돈들을 나누어 놓는 방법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작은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운동을 꾸준히 했다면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친구와 식사를 하거나 책을 사는 등의 방법으로 자신을 격려해 보십시오. 뿌리 깊은 신념에 압도당해 그렇고 그런 삶에서 탈출하여 순수 존재로 나의 영혼을 춤추게 하는 원더풀 라이프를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도 지구촌 추장은 이웃님들의 원더풀 라이프를 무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